됐다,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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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저번에 노란색으로 했다 실패해서 노란색 안 할래요. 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노란색은. 어, 볼게요. 보면 에, 어, 좀 식이 더럽다는 거 조금 아시죠? 식이 조금 더럽다는 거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조금 하실 건데, 이거 하다 보면 느낌 와요. 얘, 얘는 이제 숫자의 극한이고 얘는 어, 이게 무한대 극한이니까 얘는 분명히 뭐가 나올 거냐면 해석하다 보면 얘가 분명히 영이 나올 거고 얘도 분명히 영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같다는, 그러니까 에프이죠. 에프이하고 지이가 같다는 결론이 나올 거고 지일이 영이다라는 결론이 나올 거고, 여기서는 어, 얘는 무한대인데 무한대니까 어, 누가 높은 차수야? 지엑스가 조금 높은 차수야. 그래서 한 두 배 차이나요. 얘가 일 차면 일 차의 제곱하고 같아야 되니까 이 차가 되는 거고, 얘가 이 차면 이 차의 제곱이니까 사 차가 되는 거고, 얘가 삼 차면 삼 차의 제곱이니까 육 차가 되는 거고, 뭐 이런 관계성이 있는 것 같고, 나중에는 좀 외워가실 거 외워가시면 되는데, 그거에 대한 분석은 여기서 조금 나올 것 같아요. 또 이 모든 지수 x가 나왔다는 얘기는 좀 어려운 걸로 얘기하면 어디서 추억에 이렇게 세 글자를 들어봤을 것 같아요. 뭐라고? 항등식이라고 좀 들어봤을 것 같아요. 이 항등식은 뭐냐면 그냥 마음에 드는 것도 좀 찔러 놓, 어, 찔러 넣어보라는 뜻이어서 제 첫 번째 뭘 추천했죠? 영이라는 걸 좀 추천했죠. 그래서 정보를 죄다 끌고 오는 거야. 그러면 좌변은 뭐가 된다? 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요, 삼, 어, 얘는 없어질 거고 삼 지 영이 될 거고, 얘는 다 영이 돼서 첫 번째 결론은 뭐야? 지영은 영이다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러면 이 정보는 어디다 갖다 써먹을 거냐면 지엑스는 아직 차수가 결정이 안 되는데 y는 지엑스의 근이, 요거의 근이 하나는 뭐다? 영이다. 이 조건으로 쓰게 되면서 이따가 식 만들 때 쓸 거예요. 식 만들 때. 됐죠? 요번에는 이제 뭐의 힌트를 얻어서 이의 힌트를 얻어서 이의 힌트를 얻어서 어, x가 극한이 이로 가니까 에프이 같은 게 나오면 좋거든요. 에프이나 지이 같은 게 나오면 좋으니까 이 식에다 뭘 집어넣으면 하필이면 일 같은 거 집어넣으면 쓸데도 없고요. 이 같은 걸 집어넣으시더라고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가 이제 삼으로 바뀌면, 삼으로 간다로 바뀌면 삼을 집어넣으시면 되고, 일로 간다로 바뀌면 일 집어넣으면 되고. 됐죠? 그럼 이제 이를 이제 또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에프이가 이 에프이가 얘는 얼마야? 오랜만에 분필 쓰네. 아, 아, 저, 아니, 저, <laughs> 분필이 좋아요. 나는. 아, 저거 보조표 못 쓰겠어요. 어, 지금 가보면 예, 이 집어넣으면 이 지 이, 이 지 이가 될 거고요. 얘는 어, 마팔이고 얘는 푸팔이죠. 마팔 푸팔이니까 여기서 결론은 뭐냐면 아까 구두로 했던 결론이 나와요. G. 에프이하고 G는 모르겠지만 같다는 결론이 나와요. 같다는 결론이 나와요. 그러면 같다는 결론을 어떻게 쓸 거냐면 일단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를 살짝 이제 요, 요 얘는 이제 극한이 따로고요. 얘도 극한이 따로야. 이 따로따로 극한을 곱해갖고 K라는 이제 정답이 나온 거고, 여기서 이를 집어넣으면 분모가 분모가 얘는 에프이 빼기 지이가 되는 거고, 분자는요 지일이 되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 뭔지 모르겠지만 에프이하고 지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 두 개가 어떻대? 같대. 그러니까 얘는 결론적으로 뭐가 나온 거야? 영이 나온 거죠.
그쵸? 그러면 최종 결론이 뭐야? 최종 결론이 분자가 또 영이라는 결론이 나온 거죠. 그러면 아, 지엑스는 지엑스는 영이니까, 아, 지일이 영이니까 지일이 영이니까 또 하나의 결론은 뭐야? 지엑스의 근이 x는 일이다. 이렇게 근을 가지고 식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치? 응. 됐어요. 어, 그러면 이제 그러면 여기서 지엑스를 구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지엑스는 아직 지엑스는 이 차 함수가 분명할 터인데 아직은 이 차 함수라고 백 퍼센트 단언할 수 없으니까 일단 지엑스 근이 일이니까 가로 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분해식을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얘는 지엑스 근이 영이니까 x라는 인수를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있을 거고 뒤에 뭐 조금 더 있을 수 있다는 부분까지만 살짝 정해놨어요. 아직은 확정 짓지는 않았어. 비워본 거고요. 이제 얘는 해석을 어느 정도 한 것 같아갖고 이번에 이 해석으로 들어갈게. 이 해석으로 들어갈게. 첫 번째, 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에프엑스 쳐보니까 에프엑스가 일 차라면, 에프엑스가 일 차라면 지엑스는 무조건 몇 차일 것이다? 이 차일 것이다. 그래야지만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어, 하겠죠. K가 또 영이 아니다라는 게 있네요. 얘 차수가 틀리면 발산하거나 영으로 가기 때문에 차수가 똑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뭐 두 번째, 에프엑스가 이 차일 수도 있어요. 에프엑스가 이 차면 지엑스는 몇 차가 나와야 되냐면 사 차가 나와야 되거든요. 얘만 한번 살짝 확인해 볼게요. 얘만 살짝 확인해 볼게요. 어차피 다 틀려요. 그러니까 얘, 얘, 얘만 correct야. 얘만 correct야. 그리고 우리가 쓰는 함수식은 막 사 차, 육 차 막 그런 거 절대 못 써요. 정보가 너무 빈약해서. 그럼 얘부터 갈게. 에프엑스가 이 차야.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서 구하는 거야. 에프엑스가 이 차면 어, 얘 x 곱했으니까 좌변이요. 좌변은, 좌변은 몇 차가 되는 거야? 삼 차가 되는 거죠. 우변도 계산해 볼게요. 우변은 지엑스가 사 차죠. 그럼 끝났네. 얘가 사 차면 일 차 올라가니까 얘는 몇 차가 되는 거야? 적어도 뭐 오 차 블라 블라가 나와야 되겠네. 그러니까 얘가 false가 된다고요. 그러면 구두로만 확인해 볼게. 에프엑스가 만약 삼 차면, 에프엑스 삼 차면 삼 차, 일 차 곱했으니까 사 차가 되는 거고, 기억해도. 그러면 지엑스는 어, 에프엑스가 삼 차면 삼 차의 제곱이니까 육 차가 되니까 말도 안 되죠. 육 차에다가 또 일 차 올라가니까 칠 차니까 또 말도 안 된다고. 그러니까 얘 확정이라고. 얘가 확정, 확정. 이렇게 자기가 차수까지도 확정을 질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끝나네요. 지엑스는 지금 이 차를 쓰니까, 지엑스는 이 차를 쓰니까 P, 에프엑스는 아직 정보가 없으니까 좀 이따 혼자갖고 지엑스가 이 차니까 이 차식 맞죠? 근데 요 앞에 최고차항이 없는 거지. 현재 모르는 거지. 그래 A로 놓을게요. 이렇게 A로 놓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저 A 구하는 것만 컨트롤 잘 하시면 되는데 이 A는 또 누가 어, 만들어줄 거냐면 이쪽에서 만들어줄 거예요. 저쪽에서. 저쪽에다가 살짝 살짝 큰 틀 안에서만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좌변은요. 좌변은 어 제가 지금 에프엑스가 일 차로 했으니까 에프엑스가 일 차로 했으니까 저쪽에다 일단 어, 좌변은 x 곱하기 에프엑스 해서 얘는 일 차니까 얘는 이 차가 되겠네요. 일단 좌변은 이 차 맞죠? 아직 뭐 얘는 뭐 근데 얘도 최고차항 계수는 몰라 사실은. 근데 우변을 볼게요. 우변. 여기서 우변이 조금 하이라이트예요. 우변은 여기다 쓰죠. 우변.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에다가 지금 지엑스는 저거 대입해 볼게. A 곱하기 뭐, 뭐 얘 그냥 전개해서 대입할게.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엑스 삼 제곱 플러스 이 엑스로. 근데 이거를 열심히 계산하시면 이거를 열심히 계산하시면 몇 차가 나와야 돼? 무조건 좌변에 이 차인 이 차가 나와야 되는 거죠. 다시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요. 지금 지엑스는 지금 최고차 얘를 구하려고 지금 깝죽대고 있는 거야. 얘를 구하려고. 그래서 저식은 이제 적극적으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석을 할 건데 에프엑스가 일 차니까 에프엑스가 일 차니까 에프엑스는 정보가 지금 no hint 아무것도 없어요. 에프엑스 일 차라는 거밖에. 그럼 얘는 무조건 좌변은 이 차라는 거밖에 모른단 말이야. 좌변은 무조건 이 차입니다. 됐지? 그럼 우변도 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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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 최종적으로 어떻게 나와야 된다고? 이 차가 나와야 된다고. 됐지? 그럼 여기에만 집중하는 거야. 이거 열심히 계산하시면 이거 열심히 계산하시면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 이 차. 그럼 한번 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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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여기 삼 차 새끼 아까부터 거슬렸는데 여기 삼 차가 있네? 마 x 세제곱에는 삼 차가 있잖아. 얘는 있어도 되는 거고 이 엑스 제곱은 있어도 되는 거고 이 차 나오기로 했으니까. 그럼 얘가 죽어줘야 되겠네. 얘가 죽어줘야 되겠네. 누구에서 죽어줘야 돼? 요 앞쪽에서 죽어줘야 되겠네. 앞쪽에 무슨 결과식 때문에. 그러면 요, 요 열심히 센스 있는 친구들 한솔이가 요 새끼, 요 새끼, 요 새끼 세 개가 연거푸 곱할 거거든요. 이건 몇 차식이야? 요거 몇 차식이야?
삼,
삼 차식이죠. 그럼 삼 차식이 어떻게 나오나 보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a의 x 세제곱 이렇게 나오지 않아? 블라 블라.
네.
그러면 지금 삼 차가 이 식에서 결론적으로 최종 계산했을 때 삼 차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잖아요.
최종적으로 이 차라고요.
음.
그러면 만약 예를 들면 얘가 일 엑스 앞에 게 일 엑스 세제곱이면 뒤에는 마 일 엑스 세제곱 있어야 되고 앞에 게 이 엑스 세제곱이면 뒤에 마 이 엑스 세제곱 이렇게 있어야지 상쇄가 돼갖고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끝났네요. 얘의 정체를 알겠네. 얘가 지금 마 일이잖아.
네.
어, 얘는 무조건 뭐 해야 돼?
일.
뿌 일, 뿌 일 끝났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a가 뿌 일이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 a 값 찾는 게 힘들었어요. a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게 힘들었어요. a가 지엑스의 최고차항 계수 찾는 게 어려웠다고요. 지엑스의 최고차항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설명하고 이제 못해요. 시간 이제 세 번째 설명이니까. 어, 에프엑스는 일 차니까 저기다 일 차 투였으니까 얘는 분명히 이 차야, 이 차야. 너는 이 차지? 응, 난 이 차야. 그러면 얘를 계산, 최종적으로 계산 막 했을 때 얘는 이 차가 나와야 돼. 그러려면 이 새끼가 죽어줘야 된다고. 이 새끼가 죽어줘야 되니까 얘가 죽으려면 얘는 곱셈식이 아니고 얘랑 동떨어져 있는 덧뺄셈식이니까 여기서 요, 요 새끼가 뭐가 나와야 돼? 요 안에 숨어있는 일 엑스 세제곱 블라 블라가 어딘가에 있었어야 된다고. 그러면 얘가 이 차였으니까 일 차 하나 투여돼갖고 삼 차가 나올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하고 여기는 a, 어, 에이엑스제곱하고 여기 에이엑스제곱하고 곱해갖고 얘가 최고조로 삼 차가 나온 거죠. 그래서 계수가 얼마였냐면 천천히 따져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엑스 세제곱, 그게 얼마여야 돼? 플러스 일 엑스 세제곱이 나와야지만 된다고. 그래서 여기가 마이 여기까지. 하, 어, 우리 수연이 학생 알겠어요?
네.
어, 좋아요. 그러면 소중히 지금 다 나오죠. 소중히. 아, 지엑스 드디어 행복해. 구했다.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 배의 x의 x 마이너스 휴 구했다. 근데 에프엑스는 망할. 아무것도 모르겠다.
음.
도저히 할 수가 없어. 어떻게. 그래서 그냥 다 치환하는 거예요. 그냥 피엑스 플러스 어, A, 아, 저 A 썼잖아. 씨. A, B 놀랐다. 피엑스 플러스 Q라 할게요. 됐죠? 몰라서 그래. 어, 그리고 이 생각을 또 왜 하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냐면 우리가 항등식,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한다. 이 항등식은 맨 마지막에 이도적 난도면 이런 게 되게 많아. 이거를 다 떼어넣어갖고 계산한 다음에 옛날에 뭐라 그랬냐면 멋있게 계수 비교법이라고 그런 타이틀로 배웠었어. 수치대입법, 계수 비교법. 얘를 다 떼어놓게. 지금 떼어놓기 출발. 좌변부터 x 곱하기 에프엑스요. 피엑스 플러스 q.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에 이거 조금만 틀리면은 어 어, 여기서 복잡해지니까 어, 틀린 거 있어 좀 선생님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럼 에프엑스는 얘는 어, 그냥 얘는 전개한 걸로 쓰자. 전개한 거. 마이 x제곱 플러스 일 엑스. 어, 전개한 걸로 쓸게. 마이 x제곱 플러스 일 엑스. 그럼 뒤에 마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아 근데 지금 풀다 보니까 불만이, 아 이거 시험장 나와서 이렇게 풀 수가 있나? 음, 이거 다 풀려면 시간 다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전개를 했겠지만 외우고 있어야 돼. 이 큰 것들은 외우고 있고 작은 것들만 톡톡톡 바꿔 써야 돼. 그럼 일단 좌변 전개는 누워서 떡 먹기. 피엑스제곱 플러스 큐엑스 끝났다. 나와. 그 다음에 얘는 눈물을 꼭 참고 전개를 해줘야죠. 얘는 일 엑스의 세제곱, 얘는 이 푸톡 푸톡 없어지니까 마엑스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엑스, 뒤에 마이너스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그러면 이쪽에서 P로 붙여. 그러면 아까 우리 예측한 대로 x세제곱 마세제곱 없어질 거고, 얘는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엑스. 아, 그러니까 이 차가 나오는구나. 그럼 끝났네. 좌변 피엑스제곱 플러스 큐엑스, 우변 마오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얘가 모든 x에 성립해야 되니까 p는 뭐였다? 마이너스 오. q는 뭐였다? 육. 이렇게. 그러면 에프엑스는 p 마오 x q 플러스 육. 그래서 에프엑스 지엑스의 최종 정보들을 이렇게 다 구한 거죠.
선생님, 그 B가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 마이너스 칠 아니에요?
음. 어, P, P 여기서 잘못했어요? x제곱 보자.
이게 플러스 이엑스 제곱. 아, 그러네.
됐어? 어, 그러네. 괜찮아? 요거 때문에 요 마칠, 어, 요 마칠인데 뒤에 뿌이 x제곱 살아있어. 그래서 마오 이렇게.
음, 네.
괜찮아? 계산 틀린 거 여기서 계산 틀리면 다시 지우고 다시 해야 돼.
아, 네.
괜찮아? 오케이. 그래서 괜찮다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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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왔어. 지금 뭐야 뭐야 다 나왔잖아 지금. 그쵸? 그럼 이제 저 식에다가 갖다가 다 집어넣는 거예요. 어우씨.
아,
아, 나 쓸데가 없잖아. 아, 나 진짜 잘 쓴다고 했는데 어디다 쓰지? 그럼 이거 미안하지만 따로따로 쓸게요. 하나씩 이렇게 세로로 쓸게요. 그냥 요거 한 덩이, 요거 한 덩이. 근데 쉬운 거부터 할게. 쉬운 거부터. 쉬운 거부터 위에 거, 요 뒤에 거부터 쓸게. 그냥 좀 쉬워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 gx, gx 어딨어? gx 일단 마이 x제곱 블라 블라만 쓸게요. 어차피 어, 차분차분 계수를 할 거니까. 그 다음에 에프엑스 저거 제곱, 요거 제곱할 거니까 이십오 x제곱 블라 블라 됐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라는 요, 요 첫 번째 거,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라는 결과가 나올 거고, 이제 밑에 게 좀 고롭겠죠? 밑에 거죠. 저, 저. 이로 가는 걸까? 이로 가는 걸까? 힘이 제발 가라. 좀 간단하게 계산 좀 해라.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달래. 오씨, 뭐 거꾸로 빼냐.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달래. 그러면 마오엑스에서 마이엑스제곱 빼니까 이엑스제곱. 아이씨, 인수분해 될 것 같은데. 어, 그 다음에 어, 마오엑스에서 이엑스 빼니까 마 칠 엑스. 마 칠 엑스. 그 다음에 뿌육에서 영 뺄 거니까 영. 아니, 뿌육, 뿌육. 이렇게. 힘. 됐다. 어, G의 엑스 마이너스 일. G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G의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면 그렇다고 너무 순진하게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대입하고 하면 또 전개 막 해야 되니까 여기다 하자. 여기다 센스 있게. 어차피 인수분해 할 거거든. 여기다 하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 x에다가 요 x 마이너스 대입하니까 x 마이너스 여기에다 여기다 x 마이너스 대입할 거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이렇게. 그럼 밑에 거 분모 인수분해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되겠죠? 어, 얘 인수분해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x 마이너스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얘가 이엑스 마삼 이렇게 되겠네.
응.
어, 정답 나오기 일부 직전. 슉, 슉. 이제 대입만 해주면 되겠네. 우리 한설계의 초이스.
네?
지금 분모에 요거 분모는 이엑스 빼기 삼만 남았네. 어, 분모에다 x에다 이 집어넣으면 얼마?
일.
일. 분자는요, 요, 요, 요 마이 곱하기 x 마이너스만 남아서 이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됐다.
아,
너 얼마? 마이너스 이. 됐다. 됐다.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 그럼 곱하라, 곱하라. 곱하라, 곱하라. 마이 마이 없으면 아, 그 이십오 하나 찾겠다고 이 난리를 친 거죠. 어, 답은 이십오.
어,
어, 됐어요? 이거 우리 학교에서 조금 이게 답 들으시고 이십오 맞아요? 다
아, 기억 안
아니,
기억하는 안 적었어요?
나요.
답까지를 안 알려줬어요.
아, 답, 아, 그냥 중간에 조금 끊어졌나 봐요.
중간 과정만 하고 니들이 알아서 해요 이러고.
그래요?
에?
어, 우리 뭐,
너무 싫어. 너 다 안 했지?
몰라, 기억이 잘 안 나. 우리는 그냥 받아 적기만 하- 해가지고.
아, 예준쌤 진짜.
아니, 우리 합성 시간에는 그냥 받아 적더라.
음, 다, 답을, 답,
맞아. 아니, 받아듣지 않으면은 풀 시간을 안 주는데, 애초에.
답을 안 적었네?
그니까. 진짜.
정신이
답을 확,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어, 그니까.
어, 저 답은 근데 알아요.
얼마예요?
잠깐만요.
어, 어, 다 당연히 돼요.
그, 한 번만 예.
할아버지야.
아,
이렇게 털이 붙으면 이렇게 이렇게 거 이렇게 끼고 이었어요.
맞아요. 아, 이렇게 풀었는데 씨, 답 틀리면 다시 풀어야 되잖아. <laughs> 어, 우리 서윤이도 센스가 있고 수연이도 있고 민서도 있으니까 조금 이상한 데 있나 좀 찾아봐 주세요. 답 나오기 전까지. 그냥 답 나오면 찾자. 마지막에 그냥 이걸로 가고 틀리면은 다시 어디 찾아보면 되겠죠. 서윤이는 큰 틀은 알겠어요? 큰 틀은?
어, 맞아요. 이십오.
이십오 맞아요? 어, 그러면 이제, 이제 답이 맞다고 사인 들어왔으니까 이제 큰 틀을 좀 이제 외우고 있자, 이제.
네.
이거 다 이제 쓸 필요 없고, 이제 세부적인 걸 큰 틀을 외우고 있어야 돼. 아, 그거 우리 몇 번 그때 노란색 막 추억의 악몽이 있는 거, 오, 모르겠어요. 막 했던 거. 할게요. 보면 이거 딱 보자마자, 아, 지엑스 몇 차? 일 차.
이 차, 아, 일 차.
그래서 피엑스 플러스 Q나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놓으실 거고, 그치? 지엑스는 몇 차? 이 차, 이 차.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럼 얘를 어떻게, 지엑스식 어떻게 만들지? 어, 뭘 집어넣으면 영이 되는 근 두 개가 나올 거니까 걔를 가지고 식 만드는 거. 그러면 걔를 가지고 식을 어떻게 만들었다? 제일 첫 번째, 어, 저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뭘 집어넣었다? 영을 집어넣었다. 이유가 뭐냐면, 이유도 뭐 코딱지 이유가 있는데, 아, 영 같은 거 집어넣으면 막 없어질 거 아니야. 영 같은 거 집어넣으면 막 없어지니까. 그래서 영을 집어넣으면 본능이에요. 본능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영 집어넣어서 근이 영 나오게 해야지만 이 문제가 만들어져. 다른 거 집어넣으면 잘 안 될 거예요. 이게 숫자 조합이 안 돼서. 그래서 얘는 아마 그대로 가지고 갈 것 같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얘, 얘, 얘 분명히 얘는 우리가 경험상 함수극한이 조금만, 조금만 중요 문제나 조금만 어려워지면 분모가 무조건 뭐가 나올 거야? 영 나오고 분자도 무조건 영 나올 거잖아. 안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x에다 원래 이를 집어넣어서 확인하는 건데 그냥 바로 확인해도 돼요. 에프이하고 지일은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지일이 영이다. 그래서 일과 일 근, 영 근, 그래서 지엑스를 이렇게 만든 거죠. 됐지? 근데 최고차항 계수 알아 몰라? 몰라 몰라. 그쵸? 어 그러면은 이제 에프엑스 일 차니까 얘는 이 차니까 여기서 삼 차가 없어져야 되니까 요거의 최고차 솔직히 다 집어넣을 필요도 없어. 어 여기서 여기 에이엑스, 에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x만 곱한 게 삼 차가 나올 거니까 어 그쵸? 마이너스 이분의 a의 x 세제곱이 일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a 값이 일이 나오니까 a가 그래서 마이였나 보지. 그러면 지엑스 끝난 거지. 에프엑스는 뭐 px 플러스 q 또는 ax 플러스 b. 그럼 뭐 하는 거야? 때려 넣는 거잖아. 때려 넣어서 계수 비교하면은 어, ax 플러스 b 또는 px 플러스 q가 나오는 거고. 다 나왔지? 그럼 노가다 계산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서 노가다, 여기서 집어넣어서 노가다. 근데 무한대면 무한대는 금방 풀 거고, 근데 여기는요, 여기서 제일 센스가 있어요. 너무 흥분해갖고 요 지엑스 어디 있어? 요 정기한 거에 다 집어넣으면은 식 계속 돌아갈 위험이 있으니까 꼭 여기다 넣어서 꼭 인수분해식으로 갖고 가요. 바로. 됐지? 괜찮아요? 그러면 어, 저희가 조금 칠판 보면서, 칠판 보면서, 어, 이해 갔다 싶으시면 바로 현장에서 바로 테스트 볼게요. 이해 갔다 싶으면 요 다 실었는데 이제 네 문제 하나씩 날아갔어요. 준비됐다 그러시면, 어, 그 뒤에 보시면 사 번 있어요. 거기다가 시험 바로 보시면 될 것 같아. 음, 맞죠?
네. 영상 찍어놨으니까 언제든지 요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뭐 풀이도 써놨으니까 자기가 찍어놔서 갖고 있던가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